안녕하세요. 이번에 있는 곱셈 공식은 어, 이게 어, 곱셈 공식을 안 하더라도 다항식의 연산을 할 때 항이 이렇게 어, 여러 개 나와 있으면은 이걸 분배법칙 하기란 되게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어, 분배법칙 하지 말고 공통인 항까지는 모아서 치환을 하는 방법을 우리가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공통인 어, 부분까지 한번 모아 볼게요. 그러면 교환법칙이 성립하니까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지금 왼쪽 항과 오른쪽 항의 공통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자리를 바꿔서 공통 부분이 있게끔 자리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치환하는 것 자체가 또 중요시가 되기 때문에 치환을 하는 것도 보여달라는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한번 공통인 부분이 이제 항이 이렇게 두 개의 항이 이제 공통인 부분이 보이시죠? 요거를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large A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그럼 항이 또 간단해집니다. 이렇게. 그랬더니 합차 공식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했던 A를 다시 돌려서 되돌아보기로 도, 돌려서 다시 거듭제곱을 할게요. 자, 이건 완전 제곱식이 되죠? 그리고 요렇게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또 동류항이 있으면 동류항 처리도 해야겠죠. 이에이제곱 비제곱에서 에이제곱 비제곱을 빼봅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개하는 방법을 이렇게 치환하는 방법으로 해서 어, 푸는 방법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또한 곱셈 공식의 하나로서 어, 얘가 지금 처음 첫 줄 했던 이 아이가 이렇게 된다는 거 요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에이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제곱 형태, 그리고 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비제곱의 형태꼴을 이, 이, 이런 형태가 나왔다 한다. 그러면 어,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처음과 처음 곱한 거 써주시고요. 끝과 끝 곱한 거 써주세요. 부호는 생각하지 말고 어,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가운데 거 곱해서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런 형태꼴로 되어 있는 게 이제 풀어주면은 가운데 거 다 상쇄되고 남는 항 딱 세 개만 남아서 이렇게 곱셈 공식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음, 이렇게 곱셈 공식이 된다는 거, 누가 이 두 개의 아이가 곱해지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는 꼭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어떻게 나오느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뭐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 그죠? x제곱 이거를 뭐 전개하여라. 이거 다항식 곱셈 풀어라. 그럼 우리가 어 이거 곱셈 공식에서 배웠는데 어 이렇게 했지. 음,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주는 거죠. 이렇게. 네. 이걸 다 일일이 하는 게 아니라 또 어떻게 나오느냐, 뭐 이렇게 나오겠죠. 너무 크게 잡았네. 이런 식으로 어? 이런 거 보면 자, 형태가 이엑스제곱 삼와이제곱 그리고 이엑스랑 삼와이를 곱한 육엑스와이 이런 형태, 이런 형태로 나오면 이제 이걸 보자마자 아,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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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바로 답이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곱셈 공식이 있죠. 예. 자, 그 다음에 곱셈 공식은 음, 이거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자, 얘를 풀어봐. 그러면 얘 얼마니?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것도 되게 간단하게 나와요. 예, 되게 복잡한 곱셈식인데 얘를 풀면은 A의 세제곱 처음 이렇게 곱한 거, 두 번째는 두 번째 곱한 거, B의 세제곱, 세 번째 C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A, B, C 얘랑 곱한 거는 남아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A, B, C가 남아있고요. B, C랑 A 곱한 게 요렇게 곱한 게 어, 남아있어요. 거기도 또 A, B, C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C, A, 음, B, C, A가 곱한 게 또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정리해보면 이런 답이 나온답니다. A의 세제곱, B의 세제곱, C의 세제곱, 이거 다 똑같은 동류항이잖아요. 삼 에이 비 씨 이렇게 나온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런 형태의 곱셈을 풀면은 전개하지 마시고요. 이걸 그대로 그냥 외우세요. 통으로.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답이 나온다는 거죠. 예. 그럼 한번 응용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자, 얘 전개해봐. 그러면 이거는 자, 어떻게 된다고요? X, Y, Z 이쪽으로 자, 곱해진다는 거죠. 없는 항, X와 Y 없는 항으로 곱해지거든요. 그러면 플러스 자, 와이제트랑 없는 항이 X, 엑스제트랑 없는 애 Y, 엑스제트랑 없는 항 Y 있죠? 그래서 얘를 정리해보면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 마이너스 팔 제트 세제곱. 그러면 더하면 어, 육 엑스 와이 제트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떻게 된 거냐? 다시 말하면 자, 이런 식의 형태꼴을 전개하여라 하면은 여기 이제 각각각 세제곱이 된다는 사실, 그리고 마이너스 에이비랑은 이 문자가 없는 항인 C항을 곱해서 답이 나오고요. 비씨항은 비씨에 없는 항인 A를 곱해서 남아, 남겨지게 됩니다. 전개를 하면 씨에이는 씨에이에 없는 항 B항을 곱해서 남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걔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어떻게 문제가 나오냐? 아래 식같이 문제가 나오는데요. 그러면 자, 봅시다. 이런 형태랑 똑같은지 살펴보세요.
자, A와 B의 곱의 마이너스, 얘랑 얘랑 곱한 거에 마이너스 맞지요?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한 거에 마이너스 하니까 얘 플러스 되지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한 거에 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지요. 네. 네, 이렇게 돼서 자, 그러면 전개를 할 때 앞에 거 세 개 그냥 그대로 곱해 주시고요. 엑스, 와이 곱에 없는 Z가 곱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Y하고 Z에 없는 X가 곱해져서 나오고요. X와 Z에 없는 Y랑 곱해져서 나오게 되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육 엑스 와이 제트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세 개를 곱한 거에 에이비씨의 세 배를 곱해서 마이너스 해라. 그러면 요거 세 개 곱한 거에 세 배 하면은 육 엑스 와이 제트인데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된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올바르게 전개한 것을 찾아라 해서 여기 이제 부호를 바꿔서 나오기도 하고 막 헷갈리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공식을 완벽하게 외워야 이제 어디가 틀렸는지 알게 되겠죠. 네, 그거 하고요. 하나 더 두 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보세요. x 플러스 a. 자, 세 개짜리예요. 세 개짜리는 어떻게 될까요? x의 세제곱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내림차순으로 x의 제곱이 나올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x항 나옵니다. 그 다음 상수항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상수항이 뭘 것 같아요? 예, 세 개. 네, 그렇죠. A, B, C 이렇게 나옵니다. 자, x제곱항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되고요. x, 여기 x항 빠졌네요. x항은 a, b, b, c, c, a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 x항이 조금 모양이 그러니까 다시 써볼게요. 자, x항, 상수항 이렇게 해서 외워주시면 어, 다른 문제 풀 때도 편리하게, 나중에 또 방정식, 삼 차 방정식 할 때 또 요긴하게 써먹으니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선생님 빼기는요. 빼기는 빼기대로 또 외울 필요가 없어요. 빼기도 위와 똑같이 한번 연습을 해주면 되겠죠. 해볼까요? x의 세제곱, 이 부호를 똑같이 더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 마이너스 붙이고 다 더한 거죠. 예, 이렇게. 자, 이제 곱합니다. A, B, B, C, C, A 어떻게 돼요? 어머, 다 부호가 똑같네요.
그 다음에 세 개 곱합니다. 음수 나오겠네요. 그쵸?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다른 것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항상 더하기 빼기만 나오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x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뭐 이건 뭐 모른다고, 아, 선생님 전, 전 귀찮아서 전개할래요. 그러지 마시고요. 이거 아는 대로 배운 대로 하세요. 제발. 세제곱 하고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계산을 하는 거예요. 요거 세 개 계산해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계산한다는 거죠. 마이너스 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둘씩 둘씩 곱하세요. 자, 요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 얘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육, 얘, 얘 곱하면 플러스 삼이잖아요. 이걸 푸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럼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오 엑스. 그 다음에 세 개는 곱하는 거예요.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전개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규칙에 의해서 어, 여러분이 적용을 해주세요. 자, 삼 차, 이 차, 일 차 가고요. 삼 차 나오고 이 차는 이 각항에 있는 애를 더해서 음수가 있으면 음수 그대로 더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x항은 두 개씩 두 개씩 곱한 거를 더한다. 자, 상수항은 뒤에 맨 뒤에 있는 세 개를 나란히 곱한다. 그것도 부호랑 같이 갖고 가세요. 부호 따로 외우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그냥 부호를 그대로 자연스럽게 데리고 가서 음, 마이너스랑 같이 곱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 들으셨다면 선생님을 불러주세요.